공공삼이삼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삼양식품입니다. 삼양식품, 은, 는 동사는 천구백육십일 년 유지공업과 식품도매업을 영위하기 위하여 설립되었으며 면류, 스낵류, 유제품, 조미소재류 등을 제조하여 판매하고 있음. 국내 최초의 원조라면 삼양라면을 포함한 불닭볶음면, 볶음 짜짜로니, 간짬뽕, 나가사키 짬뽕, 쇠고기면, 맛있는 라면, 창구, 사또밥 등 다양한 식품을 생산 판매함. 웰빙 트렌드에 맞춰 소비자 건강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우수한 품질의 신제품을 개발함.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천구백육십일 년 구월에 설립되어 원주, 익산, 밀양 등의 공장에서 면류, 스낵류, 유제품, 조미소재류 등을 제조하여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대시 라면의 주원료인 맥분과 제품에 쓰이는 포장 상자는 동사의 종속기업인 삼양제분, 삼양프루웰로부터 각각 매입하고 있으며 스프의 주 원료인 야채류는 자체 생산하고 있음. 대시 종속기업으로 삼양프루웰, 판지가공 판매업, 삼양티에이치에스, 원재료 선별, 삼양로지스틱스, 운송업, 삼양제분, 곡물 도소매업, 과 해외법인을 보유. 재무 대시 불닭볶음면 등 라면 수출 호조와 판가 인상 효과 온기 반영, 피부실을 넣은 창구 스낵의 판매 호조, 불닭소스의 판매 증가 등으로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의 매출 성장. 대시 큰 폭의 매출 성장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 영업의 수지 개선으로 법인세 비용 증가에도 순이익률도 상승. 대시 라면 수출 호조세 지속과 다양한 신제품 출시로 면스낵 부문의 성장이 기대되는 가운데 불닭소스 라인업 확대, 밀양 신공장 본격 가동 등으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전망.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기준 장마감 삼양식품의 시가총액은 구천칠십칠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삼양식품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이백삼십구 위입니다. 삼양식품의 상장 주식수는 칠백오십삼만 삼천십오 주입니다. 삼양식품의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삼양식품의 피이알은 구 점 오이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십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오 점 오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십이 점 육칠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칠천사백팔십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오만 천팔백이십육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팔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만 이천육백오십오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만 이천백팔십삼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이 점 공일 배, 오만 구천팔백구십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엔 슬래시 에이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십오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칠백팔십삼 번지억 원, 구백오십삼억 원, 육백오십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육백 번지억 원, 육백팔십억 원, 오백육십칠억 원입니다. 삼양식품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구십 번지 삼십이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구백삼십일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구십오 점 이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사 점 구이 더하기 영 점 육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십칠 점 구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오 점 공팔 더하기 영 점 칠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양식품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십이만 오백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십이만 오천 원보다 사천오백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십이만 칠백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삼양식품의 종가는 십이만 오백 원이며 주가가 삼양식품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양식품의 종가는 십이만 오백 원이며 주가가 삼양식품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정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금일 삼양식품은 는 거래량 육만 사천백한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칠천팔백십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구천육백팔십육 주, 모건스탠리에서 육천이십사 주, 하나증권에서 오천팔백십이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오천이백칠십오 주, 다올투자증권에서 사천삼백칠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팔천삼백칠십육 주, 키움증권에서 팔천백팔십팔 주, 삼성에서 칠천삼백이십삼 주, 한국증권에서 칠천삼십구 주, 하나증권에서 사천이백십팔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칠천팔십삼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이만 칠천오백육십육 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삼양식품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